6월 28일 화요일 아침 묵상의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84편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천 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오늘 시편 기자는 주의 장막에 대한 그리움으로 쇠약해지기까지 했다고 고백합니다. 지난 2년간 전 세계를 덮은 코로나로 인해 현장 예배를 드리지 못했던 성도들의 상황도 그러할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어떤 연유에서인지 주께서 계시는 장소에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만 사모하는 마음만 세월이 지나갈수록 늘어갔습니다. 시인이 생각할 때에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참으로 복됩니다. 왜냐하면 성전에서 항상 주께 찬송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참새와 제비 같은 새들조차도 주의 제단에서 집과 보금자리를 마련하여 평화와 안전을 찾습니다. 이처럼 시인의 눈에는 새들조차도 부럽습니다.
그래서 성전 예배를 드리기 위해 순례하는 이들에게 주께서 힘을 더해 주시기를 응원합니다. 이런 열정과 헌신을 가진 이들이 힘을 얻고 더 얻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자신을 드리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주의 장막, 즉 성전에 나아가기를 바라는 시인은 하루라도 성전 문지기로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성전 문지기를 문자 그대로 읽으면 제사장이나 레위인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에는 레위인이나 제사장은 누구나 지원할 수 있는 직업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레위 지파에 속한 사람이어야 했습니다. 그러니 갑자기 출신 지파를 바꿀 수 없습니다. 성전 문지기란 오랜 순례 여정 끝에 하나님의 성전 문간에 누워있는 모습을 뜻하는 말입니다. 시인은 악인의 장막에서 누리며 사는 천일보다 주님의 장막에 이제 도착한 하루를 택하겠다고 선언합니다. 악하게 살면서 부귀영화를 누리기보다는 순례의 길을 떠나 하루라도 현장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시인에게는 기쁨이요 행복이라 말합니다. 이처럼 주의 장막을 향해 걸어가는 순례자는 정직하게 살아갑니다. 그리고 정직한 순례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십니다. 악한 길을 택할 때 누리는 영화보다는 주님께서 주시는 영화를 시인은 택합니다. 이렇게 주님을 신뢰하는 자에게 복이 있습니다. 주께 의지하는 자에게 행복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어떻게든 주님 곁으로 가려고 합니다. 주께 가까이 가기에 행복합니다. 지금 우리는 행복합니까? 주님을 신뢰할 때 행복이 있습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복된 사람과 행복한 오늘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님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저희 마음과 육신이 주님의 장막으로 향하게 하옵소서. 주님을 향해 걷는 순례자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순례할 때 힘을 얻고 더 얻게 하시며 주님의 장막에 도착하게 하옵소서. 지친 몸으로 주의 장막에 기대어 앉아있는 하루를 더 복되다 여기는 행복한 순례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